네, 오늘은 소망 확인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오늘 사도행전 십육 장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즘 저희 제가 담당하고 있는 청년부에서는 어제부터 우리 사도행전을 통독을 시작을 했습니다. 어, 이제 청년부에서는 겨울 수련회부터 공동체와 또 그런 어, 교회 공동체에 대해서 계속 생각하며 또 그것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도 나누고 묵상하며 또 말씀도 그런 방향으로 함께 보고 있는데요. 저희가 사도행전을 통독 그걸로, 그것으로 이제 정한 이유는 사도행전에서 보여주는 어, 많은 이야기들이 하나님께서 사도들을 통해 또 교회들을 통해 하신 일을 보면서 특별히 우리 청년들이 청년부라는 공동체에 대해서 더 큰 기대와 소망을 갖고 그렇게 귀한 공동체로 자라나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어, 또 저와 청년부들은 사도행전을 그렇게 통독하고 있습니다. 어, 청년들이 학생도 있고 또 직장도 있고 또 그 두 가지에 속하지 않은 또 청년들이 있어서 통독하는 시간들이 다 각기 제각기 이렇게 나눠져 있어서 저희는 시간에 따라 그렇게 조별로 나눠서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그렇게 조별로 나눠서 이제 조장인 사람들이 이제 이렇게 읽어라 하면서 챙겨주기도 하고, 그렇게 저희는 벌써부터 통독을 하는 그 과정에서부터 또 많은 시간들을 통해서 우리 그 공동체 모습으로 세워져 가는 청년부의 모습을 이제 사도행전을 통해서 더 꿈꾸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청년부에 대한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그냥 뭐 보고를 드리는 게 아니라 사도행전은 그렇게 우리들에게 사도행전이라는 한 성경이 또 사도행전이라는 그 책이 우리들에게 공동체가 무엇인지, 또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 어떻게 일하시는지, 또 사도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세우신 그 사람들을 통해서 어떻게 일하시고 또 역사하시고 때때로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그렇게 교회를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었던 십육 장의 앞부분을 살펴보면 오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 교회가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수가 날마다 늘어갔다라고 말합니다. 또 십육 장은 여기서 그치지 않고 십 절에 보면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셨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복음을 향한 발걸음이 멈추지 않고 있음을 이 사도행전 십육 장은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죠. 또 십사 절에서는 루디아라는 여인이 바울을 통해 세례를 받는 장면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흐름은 오늘 본문에까지 흐르고 있습니다. 십팔 절이 이렇게 말합니다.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라고 말하죠.
사도행전 십육 장에는 교회 안에 믿음이 커지고 또 수가 많아지기도 하면서 바울이 가는 곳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주로 믿는 이들이 일들이 일어나고 여러 날을 괴롭게 했던 귀신도 쫓아내는 장면이 사도행전 십육 장에서는 이렇게 계속 기록되고 있습니다. 십육 장뿐만 아니라 사도행전은 이렇게 놀라운 일을 우리에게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도들을 중심으로 초대교회 안에서 일어났던 일을 보여주면서 또 그 장면들, 그 사건들은 우리에게 감탄에서만 그치지 않고 때때로 우리는 믿음, 그런 말씀과 또 장면들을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그런 일들을 하나님 안에서 우리 교회에도 나에게도 우리 공동체에게도 그런 일이 일어나기를 하면서 그런 장면들을 보면서 우리로 하여금 기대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이 사도행전의 많은 일들이 우리가 볼 때는 위대하고 또 놀라운 장면들이라서 할렐루야 하면서 하나님께서 하셨다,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라고 하는 그런 외침들을 외칠 만한 일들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십팔 절의 장면은 귀신에게 나오라 하니 귀신이 쫓아갔던 그런 장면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이 로마 사람들은 이십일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라고 하면서 우리가 봤을 때는 참 대단한 일이고 믿음으로 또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인데도 불구하고 여기 로마 사람들은 귀신을 내쫓았던 바울과 실라를 고발하게 됩니다. 같은 일을 바라보는데도 교회 안과 교회 밖의 시선은 이렇게 다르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단편적인 사건을 바라보는 시선만 다른 것은 아니지요. 코로나라는 것을 지나오면서 교회 안과 교회 밖의 세상은 그 거리가 더욱더 멀어진 것 같습니다. 코로나 이후에 새롭게 등장한 기조 중에 하나가 포스트 휴먼이라는 기조입니다. 더 나은 인간이라는 뜻이 있는데요. 그것은 문화 속에서 여러 분야 속에서 결국에는 더 나은 인간의 모습보다는 어떤 학자가 이르기를 탈인간화라고 하는 현상을 나타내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또 나오는 것이 절대적인 기준은 없다고 말하고 또 틀린 선택은 없다라고 말하면서 모든 것은 상대적인 거라고 말하는 그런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세상은 정작 종교적이거나 영적인 것에는 인정하지 않는 그런 모순을 보여주는 시대에 저와 여러분은 살고 있습니다.
그렇게 세상 사람들은 보이는 것에 또 감각적인 것에 물질적인 것에 가치를 두는 그런 문화들, 또 그런 기조들도 결국에는 요즘에는 가상현실과 같은 그런 허상을 향하며 영원하지 않는 것들에 힘쓰는 때로는 아이러니한 모습을 우리는 종종 볼 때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그런 모습을 우리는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바울을 보면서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속이라고 고발했던 그 사람들은 결국 귀신 들린 사람을 통해서 돈을 버는 그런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일반적인 사람이라면 생각하지도 못하고 또 따라하지도 못할 그런 비인간적인 일들을 이들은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바울과 실라를 고발했던 거지요. 그래서 바울과 실라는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이십이 절과 이십사 절에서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혔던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요. 이십이 절에 옷을 찢어 벗기고 매로 치라. 또 이십사 절에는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장면을 보면 어떻습니까? 우리는 이렇게 막 옷을 찢기고 매로 맞고 옥에 깊은 옥에 가두고 그의 발을 큰 족쇄나 착고에 든든히 채우는 이런 장면을 보면서도 바울의, 바울의 몸과 마음의 상태는 어떤지, 이것이 얼마나 억울한 상태인지, 그들이 저 안에서 얼마나 힘들까 하는 그런 생각이나 걱정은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 바울과 실라에게 일어날 후의 일들을 잘 알기 때문이지요. 어, 이제 어떤 장면이 펼쳐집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바울과 실라는 기도하고 또 찬양을 합니다. 그 후에는 옥문이 열리게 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단지 오늘 이 십육 장의 이 장면은 갇혀도 혹은 억울해도 고통스러워도 그 모든 일을 겪었어도 기도하고 찬양한다면, 혹은 그 믿음을 지킨다면 그 앞을 가로막던 문이 열릴 거야. 하나님이 그 문을 열어주시고 우리는 그 앞을 나아갈 수 있을 거다라는 그런 겉으로만 보이는 그런 현상만을 보여주려고 한 것은 아닐 겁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이십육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졌다라고 말합니다. 기도하고 찬양했더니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다 열렸다라고 합니다. 참 놀라운 일이 오늘 벌어졌습니다. 바울과 실라를 고통스럽게 했던 옥죄던 모든 것이 벗어지고 다 열렸습니다. 이제 바울과 실라는 다시 자유함을 얻었다라는 그런 장면으로 우리는 예상할 수 있지만 이십칠 절의 말씀은 그들이 자유함을 얻었다라는 그런 이야기들로 이어지는 것이 아니라 다른 이야기를 다시 새롭게 펼쳐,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십칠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간수가 자다가 깨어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도망한 줄 생각하고 칼을 빼어 자결하려 하거늘. 옥문이 열리고 바울과 실라가 자유를 얻은 그 장면을 이어서 그리는 것이 아니라 그 감옥을 지키던 간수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바울과 실라를 중심으로 기록하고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 일들을 통해서 바울과 실라의 그 주변 사람들의 모습도 함께 그리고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조금 전에 그 귀신 들렸던 여종의 주인들은 바울이 했던 일 때문에 분노하기도 했습니다. 또 어떤 이들은 방금 간수의 모습처럼 바울과 실라가 했던 그들에게 일어났던 일 때문에 극단적인 선택을 하려고 한다라고 하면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바울과 실라의 주변의 각 사람들의 반응과 감정 그리고 그들의 결정들을 상세하게 우리들에게 그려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본문의 시선, 이러한 본문의 시각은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을까요? 마치 바울과 실라가 예수를 믿고 또 그렇게 행하는 것이 그들의 주변 사람들에게 어떠한 영향을 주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질문을 우리에게 한번 돌려보고 싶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이렇게 예배를 하며 이렇게 사는 것은 우리 주변에 어떠한 영향을 주고 있는가라는 질문입니다. 우리의 믿음으로 인하여 혹은 우리의 이런 삶의 모습들로 인해서 과연 우리 주변에 우리가 사는 지역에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고 또 우리의 이웃들은 과연 우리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을까 하는 질문을 던지며 우리로 하여금 우리 주위, 우리의 주위를 둘러보게 만들고 있죠. 방금 등장했던 간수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는 이 간수에 대한 정보가 몇 가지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는 뒤쪽에 나와 있지만 간수에게 가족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간수는 옥문이 열린 사건으로 인해서 극단적인 그런 선택을 하려고 했습니다.
가족이 있는 사람이 극단적인 선택을 결심했다 라는 장면을 보시면서 여러분은 어떤 것을 생각하고 어떤 것을 느끼십니까? 저는 이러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가족이 있는데도, 돌아갈 가정이 있는데도 극단적인 선택, 극단적인 결심을 하게 된 것. 많은 사람들이요, 가족 때문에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지 않습니까? 저도 그렇지만 참 힘든 하루를 보냈어도 가족 품에 돌아가면, 그 집에 돌아가면 다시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던 것처럼, 힘들지 않은 것처럼 다 녹아지는 그런 일들을, 그런 하루를 우리는 보내고 있습니다. 정말 막막하고 캄캄하고 좌절하고 넘어지고 또 한 치 앞도 보이지 않고 그 어떤 것도 위로가 되지 않을 때에도 우리는 가족 때문에 버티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런 가족이 있는 사람이 나, 나 한 사람을 바라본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일을 했던 그 사람이요, 이런 결, 극단적인 선택을 결심하기까지 오늘 이 간수의 마음은 어땠을까 하는 것입니다. 이 순간 그 옥문이 열리고 모든 것이 다 열렸을 때 이 간수에게는 얼마나 큰 압박과 스트레스와 공포가 이 사람을 사로잡았던 걸까요? 어, 저는 여기서 오늘의 제목을 한 번 더 보고 싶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대로 소망 확인이라는 제목입니다. 처음에 등장했던 바울과 실라를 고발했던 여종의 주인들, 이들은 귀신 들린 여종을 통해 돈을 벌고 있던 비인간적인 사람들이었습니다. 자신의 종에게 들린 귀신을 내쫓아준 일에 대해서 감사할 줄도 몰랐고 또 그 일에 대해 놀라지도 않던 그 사람들은 본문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에 보면 여종의 주인들은 자기 수익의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붙잡았다라고 말합니다. 이 십구 절의 표현대로 이 여종을 자기 수익의 소망이라고 여겼습니다. 이 여종의 안위는 이 주인들에게는 관심 밖이었습니다. 그 여종은, 그 여종의 상태는 그저 자신의 수익을 위한 소망이다. 이 여종이 이러한 상태로 계속 있어야 자신들에게 수익이 생기는 것만을 생각했던 주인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귀신이 쫓겨났다. 그런데 왜 고발을 했습니까? 바로 자신의 수익이 끊어, 수익의 소망이 끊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런 일들을 통해서 귀신이 쫓아나는 그런 일들이 자신에게 손해가 생겼다라고 판단한 거죠. 이들의 소망은 오직 자신들의 수익에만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간수를 한번 바라보면 이 간수는 가족이 있었는데도 극단적인 생각을 하게 된 이유는 바로 간수의 소망은 무엇일까 하는 질문으로 할 수 있습니다. 이십삼 절에 보면 간수에게 명하여 든든히 지키라 하고 무리가 일제히 간수에게 명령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옥문이 열리고 또 자신의 책무를 다하지 못하고 실패하게 된 그런 상황이 이, 사, 이 간부의 눈앞에 펼쳐집니다. 그리고 이 일을 결국 많은 이들이 알게 될 것이고 또 많은 이들의 요구에 자신이 부응하지 못했다는 그러한 실패감이 이 간수를 극단적인 곳까지 몰고 갔던 것입니다. 자신의 일과 사람들의 시선이 시선에 이 간수는 그곳에 소망을 두었던 것이죠. 소망이라고 생각했던 일에 실패를 경험하고 소망이라고 생각했던 그 시선에 실패를 경험하게 되니까 앞에 여종의 주인들처럼 또 소망이 끊어진 것을 경험하게 되니까 자신을 그렇게 극단적인 것으로 몰고 갔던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은 이렇게 두 가지, 두 부류의 입장을 보여주고 있는데 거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이십오 절 말씀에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찬송했을 때 곧바로 지진이 나고 옥문이 열렸다고 기록하지 않습니다. 그 전에 죄수들이 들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오늘 말씀은 철저하게 바울과 실라에게 어떠한 일이 일어났는지와 함께 이 두 명, 바울과 실라가 주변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을 주었는지를 철저하게 그리고 있음을 또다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죄수에 대해서 이야기를 본문은 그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감옥에 있는 죄수들이 가장 원하는 게 뭔지 혹시 알고 계십니까? 네, 잘 모르셔야지. <laughs> 잘 아시면 네, 잘 아실 수도 있지만 네, 제가 이렇게 찾아보니까요, 죄수들의 소망이 가장 큰 소망은 어, 여기 들어오기 전으로 시간을 되돌리고 싶어 한다라는 거라고 합니다. 내가 그 잘못을 저지르지 않았다면 이라는 생각도 하지만 내가 거기서 그 사람에게서 걸리지 않았다면 혹은 내가 좀 더 잘했다면 이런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네. 그런데 그것은 사실 소망이라기보다 후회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그때로 돌아갈 수, 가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 혹은 그때를 되돌리고 싶은 그런, 그저 내가 왜 그랬을까 하는 것이기 때문에 소망이라기보다는 객관적으로 봤을 때 후회라고 표현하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어, 죄수들이 원하는 두 번째, 그러니까 실제적인 소망, 첫 번째 소망은 언젠가 여기서 나가면, 이런 마음을 죄수들은 늘 소망으로 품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런 소망을 품고 하루하루 살고 있는 이 죄수들에게 오늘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어느 날 밤에 새로 들어온 죄수 두 명에서 기도하고 찬송을 합니다. 전에는 들어본 적 없던 소리가 이 감옥 여기저기서 들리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 좀 불편했지만, 처음에 좀 불평하고 짜증도 났지만 점점 사람들이 그 소리에, 기도하고 찬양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죄수들이 듣더라라고 말씀한 이후에 본문은 죄수들이 들은 이후에 지진이 나고 옥문이 다 열렸다라고 말합니다. 이 죄수들은 이제 모든 것이 열리고 모든 매인 것이 다 풀어졌습니다. 이 죄수들은 이제 나갈 수가 있게 된 것입니다. 평소에 소망하던 일이 이루어질 순간이 왔습니다. 깜깜한 밤이어서 누가 누군지 알아볼 수도 없는 상황입니다. 이, 그런 상황에서 죄수들이 선택한 것은 무엇일까요? 본문 말씀 두 군데에서 이 상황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십팔 절에 보면 바울이 이 죄, 간수를 향해서 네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다라고 말합니다. 또 이십칠 절에는 어, 간수가 죄수들이 도망한 줄 생각하고 자결하려 했다라고 말하는 것을 보아서 우리는 죄수들이 다 도망치지 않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도 그렇게 우리가 다 여기 있다라고 말하지도 않았을 겁니다. 그러니까 죄수들이 평소에 품던 소망을 이루지 않고 그 소망대로 행동하지 않고 여기 남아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죄수들은 왜 여기 남아 있었을까요? 다 열려 있고 다 풀어진 이 상황에서 이들이 들었던 바울과 실라의 기도와 찬양을 통해서 이 죄수들의 마음에 어떠한 변화가 일어났을까요? 어떤 것이 이들의 소망에 변화를 가져오게 되었을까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바울과 실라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그들은 오늘 감옥에 왜 갇혀 있는지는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 지역의 이 사람들, 이 로마 사람들이 이 복음을 받지도 행하지도 못할 풍속이라고 할 줄을 예상하지 못했을까 하는 또 의문도 듭니다. 어, 사도행전을 통해서 또 어, 많은 바울 서신서를 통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바울은 여행을 아무데나 아무 계획 없이 가는 사람이 아닙니다. 또 가는 지역마다 바울은 그곳의 문화에 맞게 설교를 하던 사람이었습니다. 또 심지어 어떤 지역에서는 그 지역의 사투리를 사용하면서 설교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만큼 바울은 어떤 지역에서 사역을 하기 위해서 충분히 연구하고 공부하고 그 정도의 학식을 지냈던 사람이 바로 바울이었습니다. 그런 바울이 오늘 이 지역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해 어떻게 생각할지를 모르고 행동하지는 않았을 겁니다. 바울이 또 한 가지 알고 있었던 것은 바로 이런 지역, 어떠한 일이 일어나도 또 귀신을 쫓아내 주어도 그렇게 고발할 거라는 그 사실 외에도 이런 지역과 이런 상황에서도 변하지 않았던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억울하게 감옥에 갇혀서도 변하지 않는 바울과 실라, 그 마음속에 있었던 소망이었습니다. 그들이 감옥 안에서도 찬양할 수 있었던, 또 기도를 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결과를 알아서가 아니라 또 그런 기적을 기대해서도 아니었습니다. 그 이유는 바울과 실라의 소망은 바로 오늘 나의 믿음이, 오늘 나의 찬양이, 나에게 주어진 또 이 구원의 감격이 오늘 나에게서 끊어지지 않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울이 붙잡고 있었던 소망이었습니다. 그래서 간수가 삼십 절의 말씀처럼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겠습니까? 라고 물었을 때 다른 소망 로마 사람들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속이라고 여겼던 그 구원을, 또 그 소망을 오늘 간수는 내가 그 구원을 얻으려면 무엇을 행해야 받을 수 있냐고 물었던 것입니다. 바울이 그 소망을 놓지 않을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삼십일 절의 말씀에 있습니다. 자신의 믿음을 놓지 않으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감옥에 갇혀서도 기도가 끊이지 않고 또 찬양을 끊이지 않게 한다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그러한 소망이 오늘 삼십일 절 말씀에 담겨 있습니다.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이것은 바울의 소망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단지 바울이 한 간수가 내가 어떻게 해야 어떻게 해야 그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는 것에 대한 대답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면 나와 나의 집이 구원을 받는다라는 것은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이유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어쩌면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 바울처럼 때로는 승승장구하며 또 하루하루가 주님의 역사이며 또 주님께서 살아계시는구나 라고 하는 그런 날이 펼쳐지다가도 말도 안 되는 어려움과 이해 다, 이해를 하지 못할 그런 핍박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도 있습니다. 어쩌면 간수와 같은 그런 상황이 우리를 애워쌀 때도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오늘 이 시간 주님 앞에 서 있는 이유, 오늘 이 저녁도 다른 곳에 가지 않고 주님을 예배하며 이 자리를 지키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죽을 결심을 했던 간수를 살린 한마디의 말씀, 그리고 바울과 실라의 그 소망을 보여줄 수 있는 그 고백, 그리고 그 죄수들의 소망까지도 변화시켰던 바울과 실라의 그 소망이 담긴 그 말씀은 바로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그 말씀에 있습니다. 이 말씀에 말씀하고 있는 그것 때문에 우리는 오늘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오늘도 소망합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우리 혼자 믿고 혼자 행복하기 위해 이 신앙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주 예수를 믿으면, 내가 믿으면, 내가 오늘 기도하면, 내가 오늘 찬양하면 나와 나의 집, 가족들이 함께 믿고 함께 구원을 받는 그 일이 일어날 것이라는 그 소망 때문에 우리는 오늘도 믿습니다. 나의 이 믿음을 통해 소망이 없는 영혼에게, 또 소망을 잃은 영혼에게 새로운 산 소망 되신 예수의 이름을 전하며 이 소망으로 함께 살아갈 그날을 꿈꾸게 하는, 꿈꾸게 하는 말씀이 바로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는다라는 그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 또 우리가 모여있는 이 자리, 세상은 이것을 어떻게 볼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예배하며 또 인내하며 참고 견디면서 우리 삶에도, 이러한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그래도 그래도 예수의 이름을 오늘 부를 수 있는 이유가 바로 그 말씀에 담겨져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이 장면들을 통해, 또 그렇게 견뎠던 우리 바울과 실라의 그 소망함을 통해서 오늘 우리의 소망을 확인하시고 또 확신함으로 우리를 통해 우리 가족과 공동체가 함께 그 구원을 누림으로 함께 한 소망을 가지고 또 한 길을 걸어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